유다서 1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서 1장 1절부터 16절까지 제가 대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당번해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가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돌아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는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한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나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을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싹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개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며 너희의 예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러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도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빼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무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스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찬양과 경배와 예배로서 하루를 시작하며 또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며 기도응답의 역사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유다서입니다. 유다서는요, 1장 1절 말씀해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에 우리가 야고보서를 봤잖아요. 이 야고보서와 이 유다는 뭐다? 형제지간이다. 형제지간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고보, 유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있는 그들이 아니라 이 야고보와 유다는 형제로서 야고보와 유다를 이야기하고 있고, 이 야고보와 유다는 예수님의 육적인 동생들이었다. 제가 야고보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둘이는 이 둘뿐만 아니고요, 예수님의 육적인 동생 누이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처음에는 인정하지 않죠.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에 비로소 그들은 자기 오빠, 자기 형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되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그렇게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 가운데 야고보와 유다는 또 교회 지도자로서 그 사명을 목자, 장로로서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유다가 누구에게 편지를 쓰고 있느냐? 불특정 다수에게 쓰고 있죠. 누구에게라고 어떤 받는 자에 대한 이름이나 교회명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이 편지를 받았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죠. 그래서 받는 대상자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1절에 부르심을 받은 자, 부르심을 받은 자, 누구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을 이야기하죠. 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누구냐? 곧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첫 번째는 무엇을 얻는다? 하나님의 사랑을 얻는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가 뭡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자, 그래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계속해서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라고 하면서 그냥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내 너 사랑한다, 이제 너는 나를 믿게 하며 누구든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라고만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신다? 지키신다, 지키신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지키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얻은 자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지키심을 경험하는 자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유다서를 쓰고 있는데 쓰는 목적이 뭐냐? 목적이 3절에 목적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그러니까 일반 구원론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구원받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편지를 쓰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찰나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성도에게 단번에 간절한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다라고 하면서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가 뭡니까? 이거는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에 보면은 십자가의 도라고 해요. 우리가 흔히 전도할 때 그 도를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의 도, 십자가의 도는 뭡니까? 단번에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의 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 그걸 이야기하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일반 구원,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원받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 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거기에 대해서 너희들이 그 믿음을, 십자가의 도를, 믿음의 도를 위하여 뭐 해라? 싸우라고 이 편지를 쓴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기 위하여 지금 내가 이 펜을 들었다라고 이 유다서를 기록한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로부터, 누구와 더불어 싸워야 되겠까요?
4절 말씀 보니까 이는 그 이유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라고 하면서 가만히 들어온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 명이 있는데 이 몇 명과 믿음의 도를 위하여 구원에 대해서 뭐해라? 힘써 싸워라. 그래서 그들이 가르치는 거, 그들이 주장하는 거, 그들이 자꾸만 요구하는 거, 이런 것들, 그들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자꾸만 싸워가지고 이겨내어라. 그러면 가만히 들어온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들을 향해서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는요, 4절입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라. 이들의 첫 번째 특징이 뭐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것을 뭐한다? 방탕한 것으로 바꾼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모욕하고 부정하고 부인하더라. 이게 가만히 들어온 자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8절 말씀. 8절 말씀 보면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한다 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십자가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뭐한다? 비방한다, 비방한다. 자꾸만 사람들에게 충동질해가지고 십자가의 은혜, 구원받는 유일한 십자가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비방하고, 그러면서 이 비방이 얼만큼 안 좋은 것인지를 예를 들고 있죠. 9절부터 보면 천사장 미가엘이 나옵니다. 오늘 유다서에서는요, 유대인들만, 이스라엘 사람들만 아는 특별한 이야기들이 두 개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 어디에도 이런 내용이 없어요. 유다서에만 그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이 정경, 성경 66권만 우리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인정하지만 그 외에 외경들이 있어요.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내용들을 알고 있죠. 그 내용들 중에 인용해가지고 두 가지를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인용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요, 이 천사장 미가엘에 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천사장 중에 미가엘의 천사장이 있는데요. 이 천사장이 누구와 다투고 있냐면 마귀와 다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 때문에 다투고 있느냐? 바로 모세의 시체를 가지고 다툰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 합니까? 모세는 이제 죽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지만은 모세가 어디서 어떻게 죽었는지 그리고 그 시체는 어떻게 됐는지 아무도 몰라요. 왜? 모세 혼자 올라갔다가 그냥 죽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모세 죽었다. 그러니까 모세는 장사를 지냈다 안 지냈다? 안 지낸 거예요. 그러면 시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장사 안 지낸 시체가 산 어딘가에 있단 말이죠. 그 시체를 가지고 누구와 누가 지금 다투고 있다? 하나님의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가 서로 가져가려고 다툰다. 그래서 마귀 입장에서는 이 모세, 하나님의 종, 약 80년 동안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사역을 했죠. 물론 이제 40년 미디안 광야에서는 이제 낮아짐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낮아짐에 대한 훈련을 받았고, 또 40년은 이제 광야 40년을 보냈지만은 그렇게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위대한 인물 아닙니까? 그런 위대한 인물의 시체를 훼손하면서 하나님의 거룩성과 자신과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는 그 능력을 철저하게 위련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천사장 미가엘이 그를 지키기 위해서 서로 다투었는데, 미가엘 입장에서는 이건 싸워 이겨야 됩니까? 싸워 이겨야 됩니까? 싸워 이겨야 되죠. 지금 마귀는 모세의 시체를 훼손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잖아요. 아주 불순한 목적이에요. 그런데 그런 불순한 목적을 갖고 있는 이 마귀에게도 이 미가엘은 뭐 하지 않았더라? 자, 9절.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기를 원한다. 뭐 하지 않았다? 비방하지 않았다. 마귀가 모세의 시체를 훼손하기 위해서 그것을 뺏어가려고 해도 미가엘 하나님 천사장이 마귀를 향하여 비방하지 않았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너를 꾸짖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너를 혼내주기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하며 비방. 그만큼 비방은 나쁜 것이라는 거예요. 천사장이 마귀에게도 함부로 하지 않는 게 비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가만히 들어온 이 몇 명은 뭘 하고 있더라? 비방하더라. 특히 누구를? 하나님의 영광, 십자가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비방하고 있더라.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10절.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한다. 지금 예수님이 누구인지 십자가가 뭔지 그거 몰라요. 그냥 그렇게 해요. 비방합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비방하느냐? 알지도 못하는 거. 은혜 없이 그냥 이렇게 십자가, 예수, 부활, 뭐 구원 이런 것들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이들은 결국은 뭐하는 인간들이냐? 세 번째 특징이죠. 16절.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침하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비방하고 부정하고 부인하며 그리고 사람들을 선동질하고 자기들의 어떤 입지, 자기들이 뭐 이런 것들을 주장하는 이유는 결국은 뭐냐? 자기 이익을 위해서요. 자기 이익. 자기 어떤 자리, 명예, 명성, 권세 이런 것들을 원하는 사람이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율법주의자들도 그랬잖아요. 나는 잘났고 일반 백성들은 죄인들이야. 그래서 계속해서 정죄하죠. 정죄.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은 온데간데 없이 철저하게 이 죄인들, 이 인간들 자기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야기하고 누차 이야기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교회 문턱을 넘어서 교회 안에 들어오는 그 순간 우리는 한 가지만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 앞에 나는 죄인이다. 십자가 앞에 나는 죄인이다. 그것만 기억해야 돼요. 십자가 앞에 나는 죄인이다. 이게 없으면 예수님을 부정하고 부인하면, 그리고 그렇게 하면은 예수님을 영광을 비방하게 되고 자기 영광만을 취하게 되고 자기 이익만을 취하게 되고 자기 어떤 입지나 주장만을 이야기하고 내가 난데라고 자기를 내세우기 시작하는 변질된 인간으로 바뀌게 되더라라는 거죠. 자, 이것이 가만히 들어온 자들의 모습이고 결국은 이들이 갖고 있는 구원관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한 구원이 아니었습니다. 형식적인 종교인들이었죠. 지금 오늘날 우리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예요. 초대교회.
불과 이 땅에 교회가 생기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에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더라는 거죠. 자, 이런 자들을 어떻게 하실까요? 자기가 교사네, 지도자네, 장로네 하면서 막 잘못된 것을 주장하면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이런 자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훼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를 이렇게 어지럽히는 이런 자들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5절부터 보면요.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한다. 이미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예수님을 부인하고 부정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데 다시 한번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한다. 잘 알아들으라 이 말이죠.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않은 자들을 멸하셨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출애굽을 받았는데에 하나님께서 친히 출애굽에서 구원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심판하셨잖아요. 독살을 통하여 물려 죽게 하고, 염병을 통하여 사람들이요 죽게 하고, 땅이 갈라져 가지고 그게요 함몰되어서 죽게 하고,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백성들이잖아요. 응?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난 너희 하나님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 그거 기억해라 이 말이죠. 두 번째 6절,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히 결박으로 흑암에 가뒀다. 이거는요 천상에서의 이야기죠. 천사장이었던 천사와 그리고 그를 따르는 천사들이 예수님께 반기를 듭니다. 나도 하나님처럼 내 영광 내가 취하겠다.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된통 혼나고 쫓겨나게 되죠. 근데 그들이 쫓겨난 곳이 어디입니까? 흑암이에요, 흑암. 영원한 심판을 기다리는 그 흑암. 성경에서는 그것을 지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 대적하는 천사들, 아무리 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만드신 그 천사라 할지라도, 그리고 그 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잘못하면 뭐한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벌 주시고 심판하신다. 그리고 세 번째, 7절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바로 소돔과 고모라가 불심판 받는 걸 이야기하죠. 여기에서 다른 육체를 따라갔다는 건 뭡니까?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갔다. 바로 동성애를 이야기하죠. 남자와 남자, 그리고 사람과 동물, 이렇게 잘못된 부적절한 음란을 저지른 결과가 하나님의 불심판이었습니다. 하늘 문을 여셔서 하나님께서 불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모습이 있으면 언제든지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구약에서 기록되어 있는 말씀들을 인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는 또 하나를 예를 들고 있죠. 그게 14절입니다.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에녹이 예언했다는 거죠. 에녹. 이것은 에녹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녹서. 에녹서, 에녹이 기록한 책이라는 거죠. 그 뭐 에녹 1서, 2서, 3서 이렇게도 구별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에녹 1서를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 심판받을 인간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느냐? 보라, 주께서 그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스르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함이다. 경건하지 않은 자, 그들이 경건하지 않는 말과 행동, 그리고 모든 경건을 지키지 않고 또 주를 거스르 행하였던 모든 악한 말들, 이런 것들은 다 뭐한다? 정죄한다, 심판한다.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그 교회 안에 있는 이 거짓 교사들의 행동을 그대로 꼬집고 있는 거죠. 이미 에녹이 예언했다. 그러므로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뭘까요?
예수님 당시에 율법주의자들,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도 마찬가지고요. 초대교회 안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는 그 교회 안에서도 지도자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거짓 교사들도 마찬가지고 자기들 나름대로는 그것이 참인 줄 알고 잘하는 줄 알고 착각하면서 열심히 했을 거예요. 바울이 그랬잖아요. 바울은 자기가 잘하는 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렇게 열심히 잡고 죽이고 잡고 죽이고 했다 했잖아요. 자기 입장에서는 이게 하나님 앞에 잘하는 일인 줄 착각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반하는 행동이었고 예수님을 부정하는 일이었고 예수님을 박해하는, 대적하는 행동이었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하는 행동이 잘하는 줄 알고 하는데 나중에 뒤돌아보면 그것이 하나님을 반하게 하고 벌받는 행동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늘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만족하시는지를 계속해서 점검해야 됩니다. 확인해 봐야 되죠. 무조건 내게 맞아, 내 생각이 맞아, 내 행동이 맞아, 내 말이 맞아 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처음에는 바로 가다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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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엉뚱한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계속 점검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7절 맨 뒷부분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셨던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무엇이 된다? 거울이 된다. 거울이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거울이에요. 계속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님들이 다 잘하고 계시죠. 그렇지만 계속해서 잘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우리를 비추어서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이나 또 우리의 모습과 영향력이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가고 성도들을 온전히 섬기고 또 이 마지막 때 세워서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서 복음의 역사와 복음의 열매가 일어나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철저하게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엇나가지 아니하고 빗나가지 아니하고 또 자기 유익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질되지 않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세우신 분명한 목적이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우리 교회는 그 사명을 위하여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고촌의 2000세대를 하나님 우리 교회가 책임지기를 원합니다. 반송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책임지며 이 동부산을 책임지며 열방을 책임지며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교회로서 우리 교회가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만족하시는 교회 성도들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이 드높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 한 곡 부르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